네, 오늘 오월 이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어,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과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의 항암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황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사무엘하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주제는 사람은 잊어도 하나님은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제 어, 다말이 암논이 다말을 쫓아내죠. 그렇게 사랑하다가 이제 자기 목적을 이루고 나니까 그 사랑하는 것보다 그 이상의 미움이 다말에게 생겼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다말을 자기 집에서 쫓아냅니다. 다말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막 울며 메어 달리는데도 이 암논이 얼마나 악한지 자기 하인들을 시켜서 쫓아내버립니다. 그러자 다말이 깊은 슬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재를 머리에, 머리에 뒤집어 쓰고 채색 옷을 다 찢어버리고 손, 손을 머리 위에 얹고 크게 울부짖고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울, 울었습니다. 다말이 얼마나 마음이 슬펐겠습니까? 그러자 압살롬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죠. 그런데 동생이 잘 대답을 하지 않으니까 암논과 함께 있었냐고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암논이 행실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압살롬이 암논과 함께 있었느냐 물어보니까 그랬다고 이야기하죠. 그러자 이렇게 말합니다. 암논이 너의 오빠니까 울지 마라. 지금은 잠잠히 있어라. 그런데 근심하지 마라. 이 압살롬이 이 마음에 이미 그 자기 여동생을 위해서 어 이렇게 복수해 줄 것을 마음에 딱 먹고 있는 겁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 하면요. 그래서 다말은 압살롬의 집에서 지냅니다. 압살롬의 집에서 지내는데 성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처량하게 지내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처량하게 지내더라. 시집을 갈 수도 없고 얼마나 마음이 슬프겠습니까?
그렇게 처량하게 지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에 보시면 다윗이 이 사실을 압니다. 이 사실을 아는데 심히 분노하고 끝납니다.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습니다. 이 암논을 불러서 좀 혼을 내키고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겁니다. 그냥 화만 내고 그냥 묻어둬 버리는 겁니다. 다윗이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이 절에 보시면 이제 분위기가 바뀌죠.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 암논이, 아, 암논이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했습니다. 미워하는데, 근데 암논이 압살롬의 잘못에 대해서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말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 압살롬이 암논의 잘못에 대해서는 절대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압살롬이 복수를 하려고요. 자, 이 암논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동생에 대해서 한 것을 누구에게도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말하기를 이 년이 지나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으니까 다 잊어버린 거죠. 다 잊어버렸습니다. 자, 잊어버렸는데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면 압살롬이 자기 양을 깎을 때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압살롬이 자기 아버지 다윗을 찾아갑니다. 다윗을 찾아가서 다윗과 신하들과 그리고 모든 동생들을 다 자기 집으로 오라고 초청을 합니다. 초청을 하니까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가지 않겠다고 이야기해요. 아, 너, 너한테 너무 그 피해를 입히는 것 같다. 가지 않겠다 이렇게 합니다. 근데 어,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압살롬이 이 자리에서 동생을 죽여버리죠. 자기 그, 그 암논을 죽여버리죠. 그러니까 근데 왜, 왜 다윗을 불렀을까 하는 겁니다. 다윗과 신하들을 다 부릅니다. 근데 왜 그랬을까 하는 겁니다. 아마도 이 압살롬의 계획은 암논을 아버지가 보는 앞에서 죽이려고요. 어쩌면 아버지도 죽이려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버지도 죽이고 암논을 죽이든지 아니면 암논을 아버지 보는 앞에서 죽여서 자기 동생의 다말의 그 복수를 하려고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압살롬이 얼마나 마음에 한을 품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년의 세월이 지나가서 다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다윗도 잊어버렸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시면 이제 여기 나오는데요. 압살롬이 이 다윗이 안 가겠다고 하니까 이 압살롬이 뭐라 그러냐면 그러면 암논만 보내달라 그럽니다. 암논만. 근데 이 년의 시간이 지나니까 다윗이 무슨 사건이 있었는지를 잊어버린 겁니다. 만약 이것을 기억하고 있었으면요, 이 아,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려고 하는구나 얼마든지 알 수 있는 겁니다. 아, 이 다윗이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그런데 이것을, 이것을 잊어버린 거죠. 잊어버리고 다윗이 진짜 암논과 그의 왕자들을 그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거기서 압살롬이 이 암논을 죽여버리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 이 년의 세월이 지나서 사람들은 다 잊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잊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처음에 다윗이 범죄했을 때 나단을 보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집에 칼이 끊이지 않을 거다. 그리고 재앙이 찾아오게 될 거다. 그리고 너는, 너는 은밀한 가운데 범죄했지만 이제 너의 아내가 다른 사람에게 뺏기게 될 거다. 그 말씀을 하셨는데요. 사람들은 다 잊어버렸지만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에서 그 일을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고 계시다는 것이 오늘 본문 가운데 드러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 죄에 대한 대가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야 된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 그 이유는 죄에 대한 대가는 사람이 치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사람은 다 잊었다고 해서 잊혀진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것을 행해 나가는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이 다윗의 죄를 사해 주셨지만, 사해 주셨지만 하나님께서 이 일을 그냥 지나가지 않습니다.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도 죽고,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의 사건, 다윗 때문에 칼이 집안에서 떠나지 않고 징계가 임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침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해야 되고 그 말씀을 하루 종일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실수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이런 실수를 했다면 우리들도 얼마든지 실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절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이 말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다윗을 봅니다. 죄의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며 범죄하거나 죄 짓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